혹시요, 영상을 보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일요일날 아침에 꼭 전원주택 이야기를 넣었는데요. 어, 예약을 잘못 건 겁니다. 그래서 토요일날 아침에 들어가서 제가 비공개를 했다 공개를 했더니 히팅수가 거의 안 나온 겁니다. 그래서 약간 앞에 편집해서 다시 올리고요. 약간 앞부분을 편집을 해서 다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부연 설명도 또 할 게 있습니다. 보니까 그 부연 설명을 조금 해드릴게요. 이곳은 서산시에 있는 양대동이라는 리나 이런 시골이 아니고 도시 안에 있는 전원주택이에요. 근데 조금 떨어져 있기는 하지요. 하지만 이게 제가 항상 전원주택 얘기를 할 때 가장 일 순위 하는 얘기가 도시형 전원주택이잖아요. 도시랑 가까이 있어서 그냥 도시에 사는 것 같은 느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그 판단 기준이 뭐야 한테 저한테 가끔씩 물어봅니다. 몇 분들이. 그리고 이거는 각자 주관마다 틀려요. 제 말이 다 맞다는 건 또 아닙니다. 그러면 판단 기준이 뭐야 그러면 저는 그냥 항상 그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밤 열 시에 짜장면 시키던지 치킨 시켰을 때 배달이 옵니까? 이래요. 배달이 온다고 하면 전원주택이 굉장히 도시랑 가까운 거고요. 배달이 안 오고 뭐 이렇게 고민하고 이러면 도시랑 굉장히 먼 겁니다. 그냥 간단하지요. 짜장면이랑 치킨 배달이 됩니까? 밤 열 시 막 고스톱 치다가 열한 시에 고스톱 치다가 그런 게 배달이 된다고 하면 도시형 전원주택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 요거는 드론으로도 계속 좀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한 번 더 편집을 합니다. 제가 항상 두 개를 넣어요. 하나는 드론 위주로 쫙 편집해서 드리고 한 번은 멘트 위주로 넣는데요. 드론으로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음, 서산시에서 운영하는 의료원이죠. 시병원이랑 오 분 거리 정도, 그리고 시내랑 먹자골목 영화관 요런 데랑 또 오 분 거리 정도, 그 다음에 큰 롯데마트 있잖아요. 롯데마트랑 법원이랑 한 팔 분 거리 정도 됩니다. 세무사, 세무서로 이전한 세무서랑도 어림잡아서 한 오 분 안에 들어오지요. 그러니까 거의 도시랑 가깝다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처음에 집 두 개를 졌어요. 근데 예쁘게 졌고, 처음에 두 개 졌는데 아마 다 인테리어까지 끝나고 판매를 하는데 미리 예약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어찌 보면 항상 첫 집이나 두 번째 집은 경치라든지 기타 입지가 좋은 데다 먼저 짓습니다. 전원주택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그 설명을 조금 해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바로 초입이 큰 아파트가 있어요. 아파트 단지가 그 골목 초입에 있어서 사실은 도시랑 보는 게 맞는데 이제 큰 도시가 이쪽으로 밀려올 겁니다.
큰 도시가 항상 밀려갈 때 보면은 밀려가는 공간이 있어요. 그게 외곽도로라는 거거든요. 외곽도로 쪽으로 계속 도시가 밀려오는데 여기가 외곽도로에서 조금 더 넘어선 공간이라서 아마도 조만간에 조금씩 조금씩 밀려와서 나중에 제 판단 기준 아시지요? 저는 지금 살 때가 문제가 아니고 재산을 정리해서 이걸 돈으로 만들어서 자식한테 물려주던지 아니면 자식한테 물려줬을 때 자식이 와서 살 수 있는 곳이라든지 그때 저격, 적격지, 그때 좋은 곳을 제가 추천을 합니다. 그게 제 판단 기준이에요. 어, 나중에 재산을 가치로 만들어낼 수가 없으면은 사실 좀 검토는 해보셔야 돼요. 그러면 내 인생만 행복하게 즐기다가 어, 간다고 하면은 재산 가치가 없어도 되는데, 그래도 노후에 집 하나라도 물려주고 아니면 그걸로 사, 오억, 삼, 사억이라도 만들어야 되겠다 했을 때는 도시랑 가까운 전원주택을 하셔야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천만 명 이상 이제 인원이 줄 거거든요. 대한민국이. 물론 그 인원이 외국인으로 채워질 겁니다. 인구 정책상. 어, 저희가 오천, 사천오백만 명 밑으로 떨어지면 경제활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정부에서는 생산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들어냅니다. 그게 천상 저희는 이민정책밖에 없죠. 남은 거는. 원래는 아기를 안 낳으니까 그렇다고 날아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요 얘기를 잠깐 더 같이 넣어드리고, 거기에 관련된 최대 입격지예요. 너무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전화번호 다 있, 밑에 있으니까요. 혹시 미리 예약을 한다든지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은 거기 개발하신, 개발하신 분이 주택지 지어서 같이 팔아요. 어, 건축 따로, 뭐 주택 따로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마 어, 제 생각에는 괜찮아서 소개를 하니까. 그리고 이건 저희 주관이에요. 제 주관이기 때문에 너무 제 말을 다 들으려고는 하시지 마시고, 저는 그냥 해외 몇 가운데다 살다 보니까 아, 도시가 이렇게 발전되고 또 부동산이랑 가치가 이렇게 변하는구나라는 걸 조금 더 딴 사람보다 많이 알 뿐이니까 그냥 그거에 염두하셔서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영상 건물에 대한 외형이나 시공되어져 있는 거 더 설명을 드리니까 어, 그것도 참조해서 보시고요. 영상 계속 시청해 주세요. 매주 일요일에는 전원주택 단지가 펼쳐지요. 이번에 하루 가끔씩 얘기한 데 있잖아요. 서산 시내에서 오 분 거리입니다. 여기 정말 대단한 데인데 그거보다도 여기는 시공법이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 시공법이에요. 주택은 목조주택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돌 느낌, 천연 대리석 느낌을 그대로 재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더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요거는 지으시면 아마 대부분에 바로 분양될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가끔 도시형 전원주택 얘기를 하잖아요. 우선 도시랑 가까워야 됩니다. 전원주택을 구입하실 때는 아주 큰 전원주택 단지든지 아니면 도시랑 가까워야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는 아파트는 조금 시대가 갑니다. 어쩔 수 없어요. 아파트를 사서 뭐 이득을 하고 이제는 부동산을 돈을 벌 수 있는 시대는 지났는데, 가장 큰 게 뭐냐면 주택 전원, 전원주택에 살다가 나중에 노후에 내가 생을 할 때 이거를 팔 수 있는 곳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도시형 전원주택이라고 하고요. 여기도 시내입니다. 하나의 동이에요. 어디 리나 이런 데가 아니고 서산시에 소속되어 있는 거고, 제가 도, 드론으로 띄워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 입구가 삼성 아파트가 있어요. 옛날이죠, 브랜드가. 원래 래미안으로 바뀌었는데 옛날에 삼성 아파트가 있다고 할 정도면 그냥 시내인 겁니다. 여기도. 여기도 이제 시내가 천천히 이쪽으로 번져올 거고요. 그래서 소개해 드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 나중에 자, 열심히 재밌게 살다가 노후에 내가 뭘 처분을 하고 자식한테 물려줘야 될 때 그 판단 기준이 도시여야지 돼요. 그러면 이 집을 팔고 재산 가치를 할 수가 있는데 아주 시골이나 이런 데 가면은 그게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그냥 살다가 자식들이 물려받지 않으면 상관없는데 그때 가서는 재산 가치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시형 전원주택 얘기를 자주 하는데, 여기 양대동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제법 많이 지을 거예요. 이 뒷부분까지 많이 지으신다고 합니다. 밑에는 여기 개발하신 분 전화번호 넣을 테니까 혹시 그쪽으로 문의하시고요. 저는 관련 없어요. 저는 너무 이쁜 곳 소개해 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문의하시고, 자, 이제 건물 짓는 특이점 때문에 그래요. 안쪽으로 이쪽으로 좀 오실까요? 여기는요, 목조로 세운 거예요. 목조로 세웠는데 요 느낌이, 이걸 우리가 고흥석이라고 합니다. 요 표면 느낌을, 돌 느낌을 그대로 천연 대리석이에요. 그러니까 인조 대리석 느낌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앞에는 어, 고흥석 느낌이고 뒤에는 베이지잖아요. limestone이라고 합니다. 베이지 느낌을 하는데 요 자재 안에 한 사십 티 폼이 또 들어있어요. 그래서 원래 목재 주택보다 더 단열이 됩니다. 단열 기능까지 올려줬는데 아마 안에까지 인테리어가 끝난 상태에서 집을 구매하실 거예요. 근데 얘기했지만 전원주택은 먼저 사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전경이 다 있는 데다가 첫 집을 짓기 때문에 먼저 구매를 하시는 게 사실 어찌 보면은 좋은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이런 어, 돌, 약간 검은 계열, 처음에 들어갈 때 중후감을 주기 위해서 이런 느낌을 줬고요. 옆에로 가보시면은 옆에는 이렇게 베이지 느낌으로, 살짝 베이지 느낌으로 좀 포인트를 앞뒤를 조금 틀리게 줬어요. 요거는 디자인마다 틀린데 요렇게 전화 가지고 돌의 느낌을 더 가져가려고, 어차피 목조주택에서 요런 느낌 나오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여기도 만들어지는 과정을 매주 일요일에 아침에 넣어 드릴게요. 한튼 온석동이랑 여기가 시내에서 너무 가깝습니다. 저번 주에 온석동 거 들어간 거, 온석동은 첫 번째, 두 번째 필지가 너무 좋아요. 정말 배경이 전경이 그거 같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여기는 어, 양대동이라고 서산시랑 가까운 이쪽도 제가 종종 이렇게 어, 전원주택단지 이야기를 조금 실어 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 일요일 아침에 전원주택 이야기가 펼쳐집니다.